안녕하세요. 유익한 건강정보를 귀에 쏙쏙 박히게 알려드리는 산부인과 전문의 닥터정입니다. 오늘은 케겔운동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케겔운동은 미국의 산부인과 의사 케겔이 개발한 요실금 치료 운동입니다. 1948년에 본인의 이름을 딴 운동법인 케겔운동에 대해서 발표를 했다고 해요. 케겔 박사는 우리 몸에서 골반 저근육의 역할을 알게 되었고, 골반 저근육의 수축과 이완의 단순 반복이 얼마나 중요한지도 알게 된 거죠. 골반 저근육은 치골에서 꼬리뼈에 이르는 근육을 말하는데요. 이 근육은 자궁, 방광, 대장을 받쳐주고 요도, 질, 항문의 수축 운동을 담당합니다. 기침이나 재채기를 하거나 줄넘기를 할 때 복부에 힘이 들어가더라도 소변이 나오지 않게 조절하는 것이 바로 골반 저근육의 역할이기도 한 거죠. 따라서 골반 저근육을 강화하면 근육량도 늘고 반사적인 수축력도 높아져서 요실금 예방 및 개선에 큰 도움을 줍니다. 케겔운동, 회음부 운동, 항문 조이기, PC 근육 운동, 골반 저근육 운동은 모두 같은 말입니다. 복부와 허벅지에는 힘을 주지 말고 항문을 조이듯이 골반 저근에 집중해서 수축했다가 이완했다가를 반복하는데요. 10초 동안 수축했다가 10초 동안 이완하는 걸 하루에 50회 정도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말씀은 드리지만 하루에 50회 하기가 참 어렵죠. 운전할 때 하거나 청소기 돌릴 때 하거나 매일 케겔 운동을 하는 시간을 정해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혼자 하기 어려운 분들은 병원에서 케겔 운동을 단계별로 시켜주는 프로그램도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배에 힘을 주는 건 아니고 질 주변에 힘을 주는 것에 집중하세요. 힘주세요. 힘 빼시고요. 힘주세요. 힘 빼시고요. 힘주세요. 힘 빼시고요. 힘주세요. 힘 빼시고요. 네. 아주 잘하셨어요. 자, 힘주세요. 좀 유지. 힘 빼시고요. 최근에는 핸드폰에 어플을 깔아서 케겔 운동을 시키는 게임도 있는데요. 케겔 기구를 질 안에 넣어서 근육이 수축하면 캐릭터가 점프해서 뿅 하고 코인을 먹는 이런 게임도 나왔습니다. 케겔 운동을 꾸준히 하면 요실금 치료뿐만 아니라 치질의 완화, 자궁 탈출증 예방에도 좋습니다. 출산 후에 케겔 운동을 통한 수축과 이완은 골반 근육의 혈류량을 증가시켜서 빠른 회복에 도움을 주고 여성의 성기능을 높여주고 성적 만족감을 느낄 수 있게 해준답니다. 또 케겔 운동은 남녀 모두에게 필요한 운동인데요. 소변을 멈추게 하는 근육이 바로 사정을 억제해주는 근육과 같기 때문에 이 근육을 단련하면 조루증을 막아주는 효과도 있습니다. 남성이 하는 케겔 운동 방법도 여성의 방법과 비슷해요. 남성의 케겔 운동은 괄약근을 2, 3초 강하게 수축했다가 풀어주는 방법과 수축과 이완을 시차를 두지 않고 반복하는 방법 등 두 가지가 있고요. 3개월 정도 꾸준히 하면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남성들의 경우에는 전립선이 커지면 소변이 잘 나오지 않고 발기부전과 같이 성기능이 약해질 수 있는데, 케겔 운동으로 괄약근의 근력이 생기면 발기부전이나 조루 등의 증상에 도움이 되는 거죠. 이 외에도 사정 조절 능력 강화, 전립선 기능 강화, 발기력 강화, 불감증 해소, 치질 등에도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케겔 운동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남녀 모두에게 좋은 운동이니까 지금 유튜브를 보시는 동안에도 반복해서 운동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주 월요일에 더 좋은 의학 정보를 가지고 찾아올게요. 안녕!